사라졌습니다.
그나저나 망각의 신 옆에 있었던 게 또 한 명의 신이 추억의 여신이라. 기억을 지워버리고 추억을 다시 떠오르게끔 해주는 역할인 건가?
그러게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유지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서로에게 있어서는 떼낼래야 떼낼 수 없는 사이가 되겠구나.
음,
그렇죠.
아니면 망각의 신이 좀 더 추억의 여신과 떨어지고 싶지 않았겠지. 왜냐면 추억의 여신은 기억을 잃어버릴 일이 없잖아.
그쵸.
그쵸.
그리고 좋은 추억만 떠오르게끔 할 수도 있을 거고.
그렇죠.
음.
근데 망각의 신은 좋은 기억이든 나쁜 기억이든 본인의 의지만 있으면 지울 수도 있을 거 아니야. 녀석이 각성할 가능성이 얼마나 되지?
일단 확실한 건 지금 나키테마사님 몸에서 두 개를 캤거든요?
그렇다면 나키테마사의 몸이 위험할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몸에 무리가 가면은 아무래도 본 힘이 안 나올 거라서.
그렇다면 현 시점 1시간 30분 동안 녹화를 하면서 저 새끼 쓸데없는 주저리 주저리 때문에 영상 잘라낼 부분이 상당히 많겠구만.
그쵸.
크흠.
다른 퇴마사들도 지금 현재 신체 일부를 찾고 있는 중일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신체 일부 찾았나?
제가 듣기로는 나키테마사님이 정자 쪽에 있다고 했었습니다.
정자 쪽에 있다.
네, 이 주변에 정자 하나 있지 않습니까?
저긴가?
맞을 겁니다, 아마도. 아닌가? 어디지?
그쪽에 신체 일부 있었나?
아, 예, 여기 있습니다.
아, 그래? 이쪽을 사수하면 되겠구만.
자,
퇴마사님, 이쪽에 마지막으로 추정되는 신체 일부가 있습니다.
잠깐만.
여기에 있었군.
어? 자, 그렇다면 페미 퇴마사가 빙의를 당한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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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봅시다.
일단은 걸릴 수도 있으니까 행복해 있다가 나타나는 걸로 하자고.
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원래 등잔 밑이 어둡다. 아십니까?
등짝 밑이 어둡다?
네.
알겠네.
등잔 밑이 어둡죠.
알겠네.
어? 페미테마사님! 페미테마사님 오셨습니다.
하! 네 녀석이냐? 아이, 그냥.
어?
어, 뭐야?
뭐야? 페미테마사님이 아닌 것 같은데?
그래요?
아닌데?
어?
아, 빵 터지겠네. 미치겠네 오늘.
크흠.
드디어 오셨구만. 기다리느라 목이 빠지는 줄 알았다고.
네가 그렇게 각성을 했어도 결국엔 추억의 여신은 찾지 못했나 보군.
뭐 추억의 여신은 찾지 못했어도 이 넘치는 힘이면 내 복수는 성공적으로 끝날 수 있겠는걸?
네 녀석이 그렇게 복수를 하려는 거를 저지시키는 게 우리 퇴마사들의 일들이다. 네가 아무리 신이라고 하더라도 우리 퇴마사들의 힘을 합쳐서 네 녀석을 꼭 반드시 봉인시키겠다.
하! 하!
한낱 신의 피조물 따위들이 감히 신에게 반기를 들려고 하냐?
그 신이 만든 그 존재에게 봉인을 당했을 때의 기분이 어떨지 네 녀석에게 똑똑히 보여주도록 하지. 퇴마사들 준비했지?
예.
네.
준비됐습니다.
녀석은 아무리 기억을 지우는 거라고 하지만 그래도 신이야. 능력이나 신체적인 면이나 우리보다 월등히 뛰어날 거야. 그러니까 반드시 방심하지 말고 서로를 보호해가면서 공격하도록 하자. 가자!
예, 알겠습니다.
네.
입니다.
핫!
퇴마사들 서로 조심히!
좋습니다.
힘이 익숙하지가 않아서.
녀석이 각성한 지 얼마 안 돼서 힘이 얼마 되지 않을 거야. 도깨비 볼! 이런 나키 퇴마사 당한 건가?
떨어졌습니다.
현 위치는 오른쪽!
여긴다.
여기 있습니다.
하!
도깨비!
하!
영혼의 포박줄!
핫!
진짜.
도깨비 불! 영혼의 포박줄!
진짜. 야!
봉인
으아!
된 거군.
됐군요.
마물의 약점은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 갓 이 세상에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네.
두 번째, 바로 각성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힘은 넘쳐 끌어 넘치겠지만 역시 불안정한 힘 때문에 그거에 따른 적응 시간이 필요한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녀석의 위치와 맞게끔 오기 때문에 녀석을 봉인할 수 있었던 거야.
네.
하지만 물론 희생도 치르긴 했지만 요즘 마물들은 점점 그 컨트롤이 된다라는 거야. 그 폭주하는 힘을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이. 일단 자 그럼 봉인의 방에 다녀올 테니 나키테마사를 잘 부탁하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수고하십시오.
고생했네.
네.
난 신이다. 비록 보잘것없는 한미한 신이지만 그래도 세상 일을 살피는 신이지. 신이라면 누구든 각자의 맡은 직책이 있었고 내가 맡은 직책은 망각이었다.
왜 맡았는지는 잊어버렸지. 아마 내가 태어났을 때부터 정해졌을지도 모르지. 나는 이승에서 살아가는 인간들의 기억의 일부분을 잃어버리게 만들었어. 기억의 일부분을 잃어버리게 만들면서 불쌍하다고 생각한 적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다. 나의 임무라서 어쩔 순 없지만 뭐 결국은 그것 또한 나도 잊어버렸지. 나는 살아오면서 중요한 것부터 사소한 것까지 모든 걸 잃어버렸어. 인간들의 기억을 잊게 만드는 걸 잃어버리거나 또는 중요한 약속을 잃어버리거나. 이것 말고도 더 있었던 것 같은데 모르겠다. 잃어버린 것 같아. 이런 내가 유일하게 기억하고 있는 게 있어. 내 소중한 친구들. 추억의 여신과 그리고 어느 한 인간. 이름은 기억이 나진 않지만 그래도 내가 유일하게 존재를 잊지 않는 이들이지. 여신과 인간은 늘 내가 잊어버린 걸 상기시켜줬고 즐거운 일들을 말해주고는 했어. 적어도 그것만큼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어. 나는 그런 그들에게 최선을 다해 뭐든 해주려고 노력했어. 하지만 그들이 도와준 것과 내 자신이 도와준 모든 것들을 잃어버려 나는 결국 받은 것밖에 없는 것 같아. 아마 이것도 잃어버리겠지. 어느 날 미안해서 그들에게 찾아가 사과까지 했어. 미안해. 늘 받기만 하고. 에이, 우리 사이 뭘. 잃어버린 게 너의 의무잖아. 미안해하지 마. 맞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잃어버리는 건 오히려 축복이라고 생각하는걸요? 그래도 진심 어린 사과에 돌아오는 건 따뜻한 다정함이었어. 나는 그들에게 고맙다고 말하며 생각을 했지. 모든 것을 잊어버려도 이들만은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 평화로운 날만 계속될 것 같던 어느 날이었어. 앞이 보이지도 않는 어묵 속에서, 앞이 보이지도 않는 어둠 속에서 눈을 떴을 때 뭔가 잘못됐다고 생각했어. 지나치게 조용했어. 느껴지는 기운으로 보아선 이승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조용하지? 난 힘겹게 몸을 일으켜 빛이 보이는 곳으로 향했고 마침내 어두운 공간에서 벗어났어. 어두운 공간에서 벗어나자 보이는 건 너무 달라진 인간 세상이었어. 이게 뭐야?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어떻게 된 거지? 인간 세상을 하염없이 걷고 또 걷다가 기적같이 무언가를 떠올렸어. 아. <laughs> 나 천계에서 추방됐었지? 그래서 갇혀 있었구나. 어? 그럼 그들은 어떻게 된 걸까? 잠깐, 그들이 누구지? 난 뭘 기억하고 있었던 거지? 기억이 나질 않아. 모든 걸 잃어버렸어. 왜 흐르는지도 모르는 눈물이 계속해서 흘렀다. 그들이 나에게 무슨 존재였는지 기억이 나지도 않는데 눈물은 기억한다는 듯이 계속 흘렀다. 하나만은 알 것 같다. 내가 그들을 잊어버린 이유. 내가 천계에서 추방되었기 때문이야. 그러면 내 복수의 대상은 신인 걸까? <laughs> 잘 모르겠지만, 아니, 그래, 맞는 것 같아. 이런 짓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지만 너희들은 내 고통을 모를 거야. 소중한 것을 잊어버리는 느낌, 이 느낌이 얼마나 슬픈지, 내 고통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너희들에게 보여줄게. 너희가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 동료, 가족, 모든 걸 잊어버리게 해줄게.